초보 설계사님, 고객님 보장 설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 딱 세 가지 기둥만 잡으세요. 바로 상해, 질병, 운전자. 이 삼 대 보장 기둥만 체계적으로 분석하면 고객님께 꼭 맞는 설계를 자신 있게 제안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기둥, 상해 보장. 일상 속 갑작스러운 사고는 늘 일어날 수 있죠. 넘어지고 다치고 예상치 못한 비용에 대비할 수 있도록 상해 보장은 기본입니다. 두 번째 기둥, 질병 보장은 필수입니다. 특히 한국인 사망 원인 상위를 차지하는 암, 뇌, 심장 관련 보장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. 세 번째 기둥, 운전자 보장으로 걱정 끝! 운전 중 사고가 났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벌금, 합의금, 변호사 비용까지 완벽하게 대비해야 고객님의 경제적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고객님께 상해, 질병, 운전자 중 부족한 부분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. 하지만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 현재는 질병 보장에만 집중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임을 말씀드립니다. 기억하세요. 보장 설계는 판매가 아닌 고객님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입니다. 초보 설계사님도 자신 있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
지금 대구 지역 프리랜스 설계사 단 두 명을 모십니다. 무작정 권유하지 않습니다. 실적 마감 없고 자유로운 영업 문화, 관리자로 승급도 가능한 이곳 메리츠화재. 메리츠화재 성태환 팀장에게 연락주세요.